아, 오늘 떨렸어요.
뭐가 떨렸어요?
일단 1점 차 승부고 제가 또 세이브 상황에 올라왔으니까 마무리는 처음이어가지고 8회 때인가 그때쯤 이제 몸 풀고 뭐 오늘 제가 마무리다 이러지는 않았고 그냥 이제 뭐 제가 마지막에 던질 것 같다는 생각은 들었는데 세이브 상황이 와가지고 코치님이 이제 원래부터 마지막에 올리시려고 한 건지 모르겠는데 예, 운 좋게 이제 역전해가지고 뭐 8회 때 풀로 한 거면 마지막으로 던진다는 생각이고 마무리로 올라왔구나 생각하고 올라갔죠. 좀 유독 뭔가 되게 홀가분하고 떨렸는데 일단 끝나고 나니까 재밌고 일단 강백호를 잡아가지고 예, 너무 좋아요. 저 올라갈 때부터 막 소리가 크게 들리더라고요. 되게 기분 좋았죠. 뭐 혹사라고 막 이렇게 하시는데 전 전혀 혹사라고 생각하지 않았고요. 왜냐면 중간 투수는 보직이 있잖아요. 필승조라든지 추격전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나가는 상황이면 무조건 나가야 되는 게 불펜 투수고 그만큼 또 구단에서 코칭 스태프랑 이제 저를 1대1로 관리를 잘 해주시고 그래서 전혀 무리 가는 것도 없고 혹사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체력 관리는 저도 알아서 잘 해야 되는데 이제 코치님들도 잘 해주실 거라 말씀하셨고 분명히 그렇게 많이 던지는데 팀에서는 관리를 그만큼 해주겠죠. 매 게임 매 게임 저한테는 다 경험이잖아요. 그리고 엊그저께 동점 만든 것도 저는 아, 막 화난다 이런 게 아니라 좋은 경험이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좋은 경험이죠. 어이없게 하긴 했는데 다시는 안 해야 돼. 그때 제가 라커 가서 혼자 울었어요. 근데 아니 너무 이게 어이없고 형들이 다 만들어놨는데 제가 망쳐가지고 근데 아 이거는 너가 144경기 하면서 그중 일부라고 형들이 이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 그게 되게 가슴에 와닿았어요. 잠도 안 왔어요. 솔직히 안 울고 싶었는데 이게 라커 들어가서 제가 져가지고 약간 분위기가 조용했거든요. 근데 제가 이렇게 고개 숙이고 있는데 민성 선배님 옆에서 울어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서 막 올라와가지고
울렸네, 형이.
네, 현수 선배님이 이제 울면 벌금이라고 안 냈어요. 다음부터 벌금이래요. 다음부터. 근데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 욕심은 있는데 일단은 거의 올해는 불펜일 것 같고 불펜에 맞춰야죠. 선발로 바꾼다면 그때 다시 선발로 맞추고 언젠간 기회는 오겠죠.